고프로 Here 십이 액션캠 black CPST 원 지금부터 unboxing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얼마 정도 주고 샀었지? 가격.
가격 안 보고 샀어.
아무튼 일단 unboxing 먼저 해보겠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는 제가 링크에 따로 달아드릴게요. 댓글이나 설명글에 달아드리겠습니다. 일단 박스가 이렇게 있고요. 이마트에서 구매했는데 신한카드로 하니까 조금 더 구매할 때 할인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열어봤고 일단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프로 십이 black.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게 모델명이거든요. 씨피에스티 원이고 이마트에서 샀는데 이마트는 그냥 입점을 한 것 뿐이고 무슨 말이냐면 이게 서비스 센터가 따로 있습니다. 부천인가 어디에 있는데 인천 쪽에 거기로 일 년 동안 정도는 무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샀고 이게 거치대지.
응.
그리고 이 고프로에 대해서 거치대 같은 경우는 이건데 자체적으로 충전이 되는 거치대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거는 저희가 사진 않았고 지금으로선 필요가 없어가지고 이런 일반 거치대로 샀고요. 패키지로 판매를 하고 있기도 하고 이 거치대 같은 경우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그냥 일반 거치대인데 깊은 물속에 들어가시려면은 이 고프로의 그 전문 뭐 좀 더 다른 그런 거치대가 있다고 합니다.
거치대 아니라 케이스야. 그건 케이스가 있어야 돼. 카메라가 부셔지니까.
어쨌든 거치대에 비슷한,
거치대는 필요 없어. 그 물속에 깊이 들어가는 거는 그 끼고 거치대 쓰면 돼.
아, 물속에 깊이 들어갈 때는 이 거치대 쓰고요. 또 다른 요걸 쓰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충전되는 게 있는데 제가 아까 저 거치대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또 다른 무언가 있어요. 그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십칠 엠피니까 이천칠백만 화소, 그리고 물의 방수가 가능하고요. voice control, 그 외에 나머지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박스 열어볼게요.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구성품이 나와 있는 거고요. 이건 그냥 넘어가고, 어쨌든 거치대 관련해서는 다시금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델명 직접 검색해보시고, 제가 말을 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넘어갈게요. 뭐 크게 중요한 거 아니고 제가 내돈내산으로 산 거니까.
계란 케이스다.
<laughs> 계란이야? 열어봐. 안 열려 왜?
계란 들어가 있는 느낌.
네, 계란이 들어가 있는 느낌의 그런 케이스고, 설명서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있고 앞뒤 보시면 되고, 뭐 이것도 한 번씩 쭉 봐보시고요. 이것도 뭐 크게 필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이거는 이제 구성품이고, 일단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케이블이 들어있는데 유에스비 투, 이쪽은 이제 C타입입니다. 맞지? C타입.
응.
C타입이고요. 이걸 좀 보시면은 이게 뭐야? 배터리 같은데 배터리가 이렇게 있고 요거는 중간에 걸치는 것 같은데 일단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배터리.
요거랑 그리고 요거 이렇게 착용해 볼 거고, 이게 본체라고 보면 되겠죠. 본체고요. 한번 껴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고프로 같은 경우는 이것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매, 외장 메모리가 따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샌디스크를 산 게 있거든요. 어디 있어?
몰라?
샌디스크 산 거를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아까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고프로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
왜? 이쪽이 아니야.
아 이쪽인가? 여기 있다. 그래서 저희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짜리 샌디스크도 구매를 따로 했습니다. 이것까지 장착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C 타입이네.
이 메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은 이제 전원 버튼인 것 같은데 요거를 테이프 한번 이제 벗겨봐. 테이프도 벗겨보시고, 이게 카메라인 것 같고, 처음 고프로를 구매해봐가지고 정확히는 사용 방법 같은 건 잘 모르겠는데 이건 뭐야? 네, 아무튼 전원 켜고 녹화가 잘 되는 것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말 그대로 unboxing이기 때문에. 이거 뭐라고 쓴 거야? 이거 너의 카메라는 비 업데이트 되어야 한다. before 전에 이가 그걸 할 수 있기 전에 무슨 말이지? 아무튼 그냥 열어. 뭐 전자기기라는 게 특별히 특별한 거는 뭐 없으니까 충전을 해야 되나? 어쨌든 제가 물어봤거든요. 이 고프로를 사기 전에 내장 메모리가 따로는 없냐 어, 물어보니까 그렇게는 없다고 하고 이렇게 이런 걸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요 큰 게 아니라 이 고프로는 작기 때문에 이 마이크로 샌디스크, 이 마이크로입니다. 그러니까 샌디스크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긴 하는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라는 거, 이거는 일반 에스디 카드고 요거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입니다. 작은 거요. 그래서 작은 게 여기에 바로 들어가는 거고, 일단 구성품까지 확인했으니까 그 다음 편으로 전원 키는 거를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거는 여기 큐알코드 이렇게 찍어서 한번 보시면 되고, 이 다음 영상에는 제가 어떻게 전원을 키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배터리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전체적으로 다시 확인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